가진 기억들을 잊어버리는 알츠하이머병은 기억, 사고, 행동에 영향을 미치는 신경퇴행성 질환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알츠하이머병과 치매를 같은 병이라 생각하겠지만 사실 둘은 같지 않으며 치매가 알츠하이머병보다 더 포괄적인 개념입니다. 알츠하이머병은 치매의 육십 퍼센트에서 팔십 퍼센트를 차지하는 가장 흔한 원인이며 기억장애를 포함한 인지능력의 저하를 수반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가장 강력한 발병 위험인자는 고령의 나이입니다. 알츠하이머병의 환자의 대다수는 육십오 세 이상이며 육십오 세 이전에 알츠하이머병을 진단받는 경우 조발성 알츠하이머병이라고 부릅니다. 알츠하이머병은 시간이 흐름에 따라 악화되는 경과를 보입니다. 초기에는 최근 기억에 대한 기억장애가 조금씩 나타나다가 말기가 될수록 대화를 하는 능력이 저하되거나 환경에 적절히 반응할 수 없게 됩니다. 평균적으로 알츠하이머병 환자는 진단을 받은 뒤 사 년에서 팔 년이 지난 후 사망한다고 합니다. 알츠하이머병은 정상적인 노화 과정과 어떠한 차이가 있기에 사람들이 그렇게 경계하는 것일까요? 정상 노화가 진행되면서 해마의 위축이 발견되고 나이가 들수록 점차 최근 기억의 결손이 나타나지만 암묵적 기억은 노년에 이르러서도 꽤 잘 유지되는 편입니다. 알츠하이머병의 초기 증상 역시 정상 노화와 마찬가지로 새로운 정보를 기억하는 데 장애가 생기지만 명시적 기억의 파괴는 훨씬 일찍 나타나기 시작합니다. 또한 발병 말기에는 암묵적 기억까지 파괴가 진행돼 문장 읽기, 운동하기, 먹기, 씻기 등의 일상적 활동들도 못하는 지경에 이르게 됩니다. 알츠하이머병이 심하게 진행되었을 경우 친밀했던 사람은 물론 나 자신에 대한 기억마저 잃게 됩니다. 자신에 대한 기억이 온전할 때 자아가 유지될 수 있는데 이런 나에 대한 기억이 해체되는 병이 바로 알츠하이머병인 것입니다. 지금부터 알츠하이머병을 가지고 있는 뇌를 들여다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이는 뇌는 알츠하이머병을 가지고 있는 환자의 뇌로 아밀로이드 반과 타우 단백질이 쌓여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아밀로이드 반은 뇌의 신경세포 사이에, 타우 단백질은 신경세포 내부에 축적되는데 이러한 현상이 진행될수록 인지활동을 방해하기 시작합니다. 정상 노화 과정에서도 이런 아밀로이드 반과 타우 단백질의 축적이 관찰되지만 알츠하이머 병의 경우 훨씬 많은 양이 축적되며 특정 영역에 특징적으로 쌓이게 됩니다. 이 노폐물 단백질들이 축적되면서 결국 신경세포들은 죽게 되고 이는 기억력 감퇴, 성격 변화 등의 증상을 일으키게 됩니다. 기억력 감퇴가 진행될수록 배우자, 자녀도 몰라보게 되고 심한 경우 자기 자신도 못 알아보게 됩니다. 병 말기가 되어서는 말하는 방법, 음식 삼키는 방법, 걷는 방법을 잊게 되어 일상생활 자체가 불가능해집니다. 지금까지 알츠하이머의 증상과 원인에 대해서 알아보았으니 이제는 치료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아야 할 차례이지만 안타깝게도 현재로서는 알츠하이머병을 근본적으로 치료할 수 있는 치료제가 없습니다. 기존 치료제들의 경우 아밀로이드 반이나 타우 단백질에 직접적으로 작용하지 않고 기억, 학습과 관련된 신경 전달 물질인 아세틸콜린이나 글루타메이트에 작용하여 기억력, 집중력의 저하가 진행되는 것을 둔화시키는 방식으로 작용하였습니다. 최근에 개발된 아두카누맙 주사는 아밀로이드 반에 직접 작용하여 아밀로이드 반을 제거함으로써 조발성 알츠하이머병 환자의 인지 및 기능 저하를 감소시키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하지만 아두카누맙 주사 역시 축적된 아밀로이드 반을 제거할 뿐 축적 자체를 방지하지는 못하기 때문에 알츠하이머병을 근본적으로 해결하기에는 한계가 있습니다.
의학의 발전으로 평균 수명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또한 역설적이게도 알츠하이머병을 비롯한 치매의 유병률 또한 증가하고 있습니다. 게다가 현재까지 그렇다한 치료 방법이 없다는 사실은 참으로 안타까운 상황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그동안 몸의 수명을 연장하려 인류가 노력해왔고 그 결과 지금의 시대를 이뤄낼 수 있었듯 앞으로는 마음의 수명을 연장할 수 있는 더 나은 치료법 역시 개발될 것이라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